메신저 뉴스 첫 순서는 대전제일교회 창립 팔십칠 주년을 축하드리고 이어서 서울동안교회 김형준 목사님, 울산호계교회 김병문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앞으로 신앙 핍박이 온다면 나는 어느 정도 버텨낼 준비가 되어 있을까? 미리 한 번쯤 점검해보라고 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미장원 이 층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중동 십 번지에서 천구백삼십팔 년 팔월 오일 날 첫 예배를 드린 거예요. 천구백삼십팔 년이 어떤 때인지, 천구백삼십팔 년 사월 일일에는 일본 제국이 총동원법을 제정해서 전쟁 수행을 위한 인적 물적 자원 동원을 법제화했습니다. 강제징용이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 민족 말살 정책이 본격화되었다고 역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신사참배가 강요됐고 한국어 상-, 사용이 금지됐고 그리고 창씨 개명이 강요되었습니다. 항일운동 탄압이 극심하게 되었고요. 친일파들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더 이상 가망이 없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게 됐어요. 일제의 회유와 압력에 굴복한 사람들, 그런 친일파들이 많이도 생겨난 해가 천구백삼십팔 년도입니다. 이 어둡고 캄캄한 암흑의 와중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탄생한 겁니다. 프리드리히 밀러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청주 지역에 선교를 시작하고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돌아가시죠. 그리고 그 정신을 이어받은 이창수 장로님을 위시한 두 분의 그때 당시 집사님들이 대전역 앞에 와서 전도하시면서 시작은 참 미약하고 환경은 열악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에 장로교회를 남는 교회로, 어머니 교회로서의 역할을 다하게 해주셨어요. 우리 교회가 팔십칠 주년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작보다 끝이 더 낫다. 전도서 칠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아멘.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나의 초상은 내가 장례를 치르는 날은 그때는 나에게는 잔칫날과 같은 그런 영예로운 날이 되는 거. 아, 그런 인생에서 산다는 건 얼마나 큰 복이에요. 그냥 그때그때 이렇게 저렇게 기회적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그래 마지막에 이겨야지, 마지막에 아름다워야지, 마지막에 후회로움이 없어야지, 마지막에 내가 궁극적인 승리를 해야지, 그런 마음을 지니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잘 부르는 찬양 중에 날 구원하신 주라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이 찬양은 스웨덴의 스톰이라는 사람이 지은 노래입니다. 이분은 천팔백구십구 년 서른일곱 살 나이에 알 수 없는 병으로 척추에 손상이 와서 장애인으로 평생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원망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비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가운데서 살아온 지난 날들을 돌아보았습니다. 자기의 삶을 재해석했습니다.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런 자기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더욱더 간절히 붙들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자기처럼 이렇게 좌절하고 절망한 이들에게 왜 이 복음이 필요한지 그것에 대한 분명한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정말 이 세상을 떠나는, 떠난 날까지 육신의 고통을 겪었지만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를 그는 그 찬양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 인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하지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자신에게 주신 산소망 붙들며 감사로 자기의 상처를 치유하고 감사로 미래를 열어갔던 그, 바로 그러기에 그에게는 복음이 생명이었고 그 생명은 많은 사람에게 증거되는 하나님의 역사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오신 여러분, 우리 삶에 견딜 수 없는 시련과 고난의 시간에도 아프고 실패하고 고통당했던 것만 보지 마시고 눈을 들어서 그 가운데 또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상처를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미래를 열어가는 지혜가 이 감사 속에 있습니다. 감사로 인생을 바라볼 때 우리 곁에 여전히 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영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신앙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가진 것과 기득권을 내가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어, 이집트는 이 국민 구십 퍼센트가 이슬람 교도입니다. 어, 이슬람 국가의 동맹 중에서도 아주, 어, 형님 노릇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집트에는 기적적으로 십 퍼센트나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어, 이슬람 정부에서는 그들을 회유하기 위해서 굉장히 사회적인 불이익을 주기도 하죠. 어, 그들은 아무리 공부해도 좋은 직장에 다닐 수가 없고 정부기관에 입사할 수도 없는 장치를 두었습니다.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이집트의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 참으로 놀라운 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슬람 정부 측에서 그리스도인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들끼리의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도록 제안을 했는데, 모카탐이라는 이집트의 그, 그 수도권의 쓰레기를 모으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신앙의 자유를 주겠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그들은 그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믿음의 후손들이 손으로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곳곳에 이 십자가가 공개적으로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거기에 또 순례를 가기도 하고 방문해서 은혜 받기도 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예배 때마다 깨끗이 몸을 씻고 이만 명가량 수용할 수 있는 동굴교회, 모카탐 동굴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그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큰 동굴 속의 예배당이다. 이 쓰레기 지역에 살고 있지만은 이만 명이 예배 드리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놀란 은혜가 역사가 있는지를. 여러분은 신앙을 위해서 악취가 나는 쓰레기장에서 사는 것을 여러분 참을 수 있겠습니까? 예배를 위해서 가진 것과 기득권을 내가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메신저 뉴스 두 번째는 남양주 별내동안교회 나광현 목사님, 부산항서교회 나재천 목사님, 광주 양림교회 김현준 목사님입니다. 요즘처럼 잔혹하고 폭력이 일상화된 힘든 세상, 개인적으로 게으른 삶이라도 이 가운데서도 주님 은혜를 볼 수 있는 신앙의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자비량 평신도 선교사로 중국으로 파송된 이윤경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역을 하던 중 몸이 좀 안 좋아서 서울에 와서 검진 결과 유방암 삼 기와 폐암 진단이 나왔습니다. 암은 임파선으로 전이가 되고 또 고관절과 목뼈에도 또 암세포가 발견되었습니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선교사님은 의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미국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해 칠월 십이일에 페트 검사를 받았는데 유방과 임파선과 뼈에 있는 암들이 사라지고 그로부터 이십삼 일 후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모든 암의 흔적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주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해 주시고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셔서 불치의 병을 고쳐주시는 이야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 잘 아시죠? 그런데 바울에게 병이 있었습니다. 그 병 때문에 사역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바울 자신이 세 번 병 낫기를 위해서 간구했다라고 말씀하는데 아마도 사십 일 금식 기도를 세 번 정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에게 자신의 병 낫기를 위해서 간절한 기도를 부탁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하지만 그가 받은 응답은 무엇입니까? 병은 고쳐주지 않으시고 그에게 주신 건 말씀 한마디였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결국 해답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이것을 믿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다 보면 하나님의 깊고 깊으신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내가 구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답답하고 원망스럽습니까? 이윤경 선교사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사도 바울에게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나의 아버지시라는 이 믿음을 여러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을 했던 마틴 루터, 천오백사십육 년에 육십이 세의 일기로 하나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마르틴 루터가 이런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이 참된 진리임을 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이 없다. 장로교를 창시한 장 깔뱅은 이런 유언을 남겼습니다. 나는 나의 생명과 죽음을 하나님의 뜻에 맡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와 중보자로 믿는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평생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의 유언은 어떤 말일까?
십칠 세기 영국의 자유주의 유물론자였던 토마스 홉스라는 사람, 이런 유언을 남겼습니다. 만일 내가 빠져나갈 구멍 하나만 발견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는 이제 어둠 속으로 떨어져 들어가려고 한다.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 바이런, 평생을 바람둥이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이런 삶을 산 거죠. 서른여섯 살에 인생을 마감했는데, 자, 약해지지 말자. 마지막까지 사나이답게. 네, 그리고 죽었다고 합니다. 아주 신실한 믿음의 사람과 하나님을 부인하는 불신의 사람, 가장 구별이 확실한 때가 마지막이에요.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내가 어디서 와서 또 어디로 가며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 이걸 알고 깨닫고 그리고 인생을 마감하는 건 얼마나 큰 은혜요 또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때 내가 남길 유언 한번 생각해보고 정리하는 것도 믿음의 지혜, 삶의 지혜라고 할 수.
올 여름철 무척 덥습니다. 기후학자의 강의를 하나 들었는데 올해가 가장 시원하대요. 올해가 가장 덥다고 계속 뉴스에 나오거든요. 거꾸로 생각하래요. 계속 더울 거래요, 앞으로 계속. 그럼 이 무더운 여름을 나는 방법은 전기세 조금 나오는 인버터 최신 에어컨으로 바꾸셔서 에어컨을 틀고 사시래요. 앞으로 저처럼 물건 사기를 싫어하고 싼 것 좋아하고 아끼면서 사는 그런 습성을 갖고 있으면 못 산대요, 여러분. 저희 어머니가 사시는 집이 삼 층이고요. 이 건물의 삼 층 지붕은 슬라브 지붕이었어요. 근데 거기 지붕을 살짝 덮어놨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 정읍에 사는데요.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요, 여러분. 그럼 뭐, 뭐 써요? 엘피지 프로판가스 쓰는 거잖아요. 옥상에 프로판 가스통이 있습니다. 올해 여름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걱정거리가 생겼어요. 태양빛이 너무 강하니까 가스통이 열받아서 폭발하면 집이 무너진다. 그래서 하루에도 수차례 옥상에 올라가서 엘피지 가스통에다가 물을 뿌립니다. 식히니라고. 그것도 모자라서 밭에 가면 차광막 있잖아요. 시커먼 거. 그늘막. 칭칭 감아놓습니다. 터질까봐. 가스 배달원이 와요. <laughs> 가스통 가져가야 되는데 차광막으로 꽁꽁 묶어놨어요, 여러분. 그걸 풀고 가져갈 때마다 짜증을 내고 간대요. 비단 어른들뿐만 아니라 어른이 되어가는 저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다 확증 편향입니다. 자기 확신을 가지고 듣고 싶은 소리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사람은 확증 편향에 빠져서 복음을 믿지 않고 자기 신념을 믿게 되고 결국 이데올로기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양림교회에서 제 역할, 제 책임은 뭔지 아세요? 일부러 여러분이 듣기 싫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우리 귓가에 들려집니다. 내 생각이 옳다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혹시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을까 하고 비판적인 사고도 해봐야 합니다. 그렇게 듣고 싶지 않은 소리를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가 듣고 싶은 말보다 듣고 싶지 않은 말을 훨씬 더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광주양림교회 성도들이 보기 싫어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듣기 싫어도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소리를 듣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신념을 따라 살지 않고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며 거룩한 자녀로 살 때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겁니다. 세상을 밝게 비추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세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메신저 뉴스 마무리는 부산애광교회 조성일 목사님, 고양 삼송교회 김형석 목사님입니다. 한국 크리스찬들의 최대 최악의 약점이 일은 열심히 잘하지만 제대로 쉴 줄을 모르는, 참된 안식을 모르는 것이랍니다. 주일에도 안식을 못하고 이것저것 분주한 신앙의 고질병을 진단 처방하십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이 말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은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라는 의미로 생각하셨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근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어떻게 구분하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르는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았습니까? 만일 내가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일 때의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라면 그가 믿음이 좋아서 결혼했는데 나중에는 전혀 그렇지 못한 모습을 발견하게 될 때 속았다는 생각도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했던 사람이었는데 다메섹으로 가는 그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그 이후에는 누구보다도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만일 내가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이 다메섹 이전의 바울 같은 사람이어서 저 사람은 안 되겠다 하고 그 사람하고 멀어졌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만큼 신실한 사람이 없다는 걸 발견하게 된다면 잘못 선택했다라는 생각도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의 규율로 만드는 것의 위험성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요, 규율 만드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편하기 때문이죠.
믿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된다. 그리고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믿는다는 것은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그리고 최소한 세례는 받아야 된다 라고 우리가 정해 놓으면 판단하기가 쉽잖아요. 그리고 일단 그렇게 정해 놓은 다음에 그 정해 놓은 대로 우리가 지키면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한 것이라고 여겨져서 마음이 대단히 편안하게 되는 거죠. 규율을 정해놓고 그걸 지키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관계가 시작됨으로 말미암아 친밀해지는 그 친밀함에서 영적인 분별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혼 대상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이 무엇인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 그 분별력은 내 모든 일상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노동 철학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열심히 일하라가 아니에요. 먼저 잘 쉬어라. 제대로 놀아라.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의 문화 속에 쉬고 안식한다는 개념이 아주 철저하게 녹아나 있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의 이야기는 구약 성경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육 일간 일하고 하루 쉬는 안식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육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짓고 칠 년째 사람도 땅도 쉬는 안식년 제도가 있습니다. 사람만 쉬는 것이 아니라 자연까지도 쉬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년의 수확은요, 가난한 사람, 이웃들의 몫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안식일, 안식년 제도만 있는 게 아니죠. 오십 년마다 희년이라는 제도를 가지고 쉬게 되었습니다. 희년에는요, 사람도 땅도 공동체 전체가 일 년간 회복하는, 쉬는 한 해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잘 쉬는 것이 단순하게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차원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내면 세계까지, 그리고 공동체의 회복까지 다 포함하는 의미로 지켰습니다. 우리나라는 휴식 문화가 좀 부족하죠. 신기한 조사 하나가 있는데요. 참 신기한 건 휴가철에 국민들의 독서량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유럽이나 미국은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요, 휴가철에 독서량이 떨어져요. 여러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평균 독서량이 최저입니다. 우리나라가. 일 년에 간행물, 잡지까지 읽는 것을 전제로 전 국민이 책 한 권을 읽지 않습니다.
팔이고 영 점 팔, 영 점 구 권 정도 돼요. 한 권이 안 돼요. 일본은 우리보다 열 배가 많습니다. 미국은 우리보다 일곱, 여덟 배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신세계의 일반적인 교양, 상식, 그런 다양한 어떤 지식들이 빈곤한 거예요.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고 제대로 된 쉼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웃들도 많은 시점입니다. 이런 시대에 휴가철을 맞이해서 성경적인 기준이라고나 할까요? 쉼 혹은 안식에 대한 통찰력을 가질 수 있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진정한 쉼, 안식, 평안, 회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홉 목사님들의 말씀 전체를 들으실 수 있도록 전부 링크해 두었습니다. 아직 메신저 뉴스 구독을 누르지 않은 시청자님이 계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메신저 뉴스 김성욱입니다.